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생강을 준비했습니다. 생강이 삼 킬로그램입니다. 요거를 다듬고 씻어가지고 껍질을 벗겨서 흑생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듬고 껍질 벗기고 씻고 이러는 거는 촬영을 하지 않고 요거를 다듬어서, 어, 껍질을 벗겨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거까지 촬영하면 너무 길어요. 지저분한 게 너무 길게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촬영하지 않고 이걸 벗겨 가지고 오면서부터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은 거 발라내고 씻고 그랬더니, 어, 이 점 사 킬로그램 뿐이 안 돼요. 예, 이렇게 껍질을 다 벗겼습니다. 이걸 썰어줍니다. 너무 납작납작하게 썰고 얇게, 얇게 썰면은요, 이게 흑 생강을 했을 때, 어, 이게 뭉그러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너무 얇게 썰지 말고, 어, 이렇게 생강이 생겼다면은, 어, 한, 이렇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또 이렇게 잔 거 있죠? 하다 보면 이렇게 잔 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잔 거는, 잔 건 안 썰어 주셔도 돼요. 이런 거. 이건 그냥 넣어 주시고, 그 큰 것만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썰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또 말려야 할 거거든요. 요거를 어, 그냥 생강만, 흑생강만 하는 게 아니고 말려야 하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해서 이거 썰어 봅니다. 이렇게 납작하면서 도톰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썰어둔 생강은요, 이렇게 찜기에 올려서 쪄줍니다. 어, 마늘은 수분이 많아요. 그렇지만 생강은 수분이 많지 않고 식이섬유가 많죠. 그래서 이걸 좀 쪄줘야 돼요. 쪄줘서 수분을 좀 유지를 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서는 흑마늘을 만들어야 됩니다. 한, 어, 김 나서 이십 분 정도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찐 생강은, 어, 전기 밥솥이죠. 밥솥, 저 보온으로 놔가지고, 어, 한 보름 동안 이걸 흑마늘을 만들어 줍니다. 어, 뜨거운 상태에서, 어, 그냥 넣어줘야 그대로 보온이 되죠. 하나가 됐습니다. 요거를, 어, 만 보름, 보름, 음, 오늘서부터 보름, 만 보름 되는 날 꺼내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흑생강 만든 지 십, 오 일 보름 만에 이렇게 빼왔습니다. 양이 많이 들어갔죠? 이렇게 깍 차서는 쑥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새카맣게 됐습니다. 이것도 아무래도 물이 고였겠죠. 쪘어도 물이 고였을 것 같아요. 예, 물이 조금 고였습니다. 조금 많이는 안 고이고 조금 고였는데, 예, 요거를, 어, 일단은 물을 빼고, 어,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려야, 어, 말려서 차에다가 만들면 좋잖아요. 그래서 일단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 한약 냄새가 나요. 네, 물이 거의 많이는 안 고였네요. 이렇게 조금 나오는데 이걸, 이걸 빼, 빼게, 빼 빠지게 이렇게 두겠습니다. 빠지게, 물 빠지게 이렇게 둬야 돼요. 어, 물기가 빠지고 식은 생강은 이제 건조기에다가 말려줘야 돼요. 한 두 시간씩 돌리고 또 뒤집어주고 이런 식으로다가 계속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시간을 말렸더니 어, 다 말랐어요. 꾸덕꾸덕 다 말랐는데 그렇다고 바로 봉지 같은데 통 같은 데 담지 마시고 실온에서 며칠 이렇게 더 바람 쏘여가지고 이래가지고 넣어뒀다고 차려다 드시면 좋습니다. 바로 드시지 마세요. 이게 다 말른 것 같지만은 그래도 속에는 조금 덜 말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 넣지 마시고 며칠 그렇게 더셨다가 얘다가, 어, 용기에 담아서 차려다 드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흑생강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좋아요. 차를 다 만들어 먹어서, 어, 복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차를 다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을 오백 씨씨 정도만 넣을게요. 어, 일 리터 들어가는데 일 리터 너무 많더라고요. 양이 이게 농축이 돼서 그렇죠. 이거 많은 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섯 알 정도 이렇게, 예, 그람수를 재볼까요? 이십 그램 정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달아줍니다. 여기 끓기 시작하면은요, 어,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끓여줍니다. 이렇게 한, 어, 이십 분 정도 끓인 것 같아요. 이제 불을 꺼줍니다. 생강차는 우리 몸을 따뜻하게도 해주고 또 관절염에도 좋고요. 또 요게 날이 추운 날 이렇게 따끈한 차를 한 잔 드시면 아주 몸이 확 풀리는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흑생강 만들기와, 어, 흑생강차 끓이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